바로 영상부터 보시죠. 음, 이게 후방 영상인데요.
음, 네.
이게 이 소리가 안 나오나요?
이거 소리 있어요, 이것도. 예, 이것도 소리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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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빈자리 많은데? 아니 근데 차가 다 빠지는 자리라 그런가? 여기도 여기도 있잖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뒤에도 나갔네.
뭐야 뭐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박았어.
아, 씨, 허리 아파. 아, 잠깐만. 아, 씨, 허리 아파. 아,
어, 깜짝이야.
허리 아파. 아, 제대로 찍혔나? 괜찮아요? 사람 있어요?
내, 내려 내려 일단 내려봐. 왜 네가 잘못한 거야?
어쩌다가? 아예 보질 못.
지금 처음에는 오토바이 운전자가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했대요.
아,
그런데 나중에는 차량 운전자가 가해자가 됐다고 해서 자고 일어나니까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바뀌었다라고 이렇게 사연을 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또 저희가 이야기를 드리는데, 예, 누가 가피해자인지 먼저 따져야 되고 제보자님에게 과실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이 단계로 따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오토바이들. 아, 뭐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백 대 영이에요.
네. 아, 그래요?
저는 백 대 영이에요.
우리 그 과실도표 한번 좀 한번 우리 피디님 한번.
이거 이제 보험사 과실도표 이백삼십입니다.
네.
아, A가 제보자 차량이 되겠네요.
그렇죠.
어우, 보면은 다 제보자 차량이 과실이 크네요.
아,
근데 이거는 좀 다르지 않나요?
가나 다 유형으로 한번 볼까요?
아, 가나다가 아니라 지금 요거는 옆에 갖다 박았는데 저거만 뒤를 갖다 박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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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여기서 선진입 후진입으로 나눠가지고 선택하면 돼요.
아, 소로 우회전 선진입 다로 가야겠네요. 다.
다, 다로 가죠. 예, 다 체크.
예, 다도, 다 체크.
예, 다, 다 체크.
예.
예.
그 다음에 오 대 오에서 A가 대형차 아니죠.
예. 네, 아니죠.
A가 서행 불이행, 서행해서 들어갔죠.
선생님도 예, 아니고, 예.
예. 대우회전 안 했죠.
네.
A의 현저한 과실?
아니죠.
아니에요.
예.
A의 중과실?
아니죠.
안 했어요.
예.
B 오토바이가 서행 불이행, 그 서행 불이행은 맞나요?
예. 네. 서행 안 했죠. 와서 들이받았잖아요.
그죠?
예.
아, 예. 그죠? 그럼 맞네요.
서행했으면 섰겠죠. 예.
그럼 서행 불이행했네요.
예, 서행 불이행 보죠, 뭐, 일단. 예.
그리고 B가 현저한 과실이죠. 뒤에서 그냥 갖다 박았는데 현저한 과실.
네. 현장 과실 체크.
중과실? 중과실 맞나요?
중간, 이거는 사실 중과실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죠. 뭐 이제 십이 대 법규 봐야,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되지 않는 중과실로 봐야겠죠. 예, 운전미, 중대한 운전미수. 예, 현장 과실보다 중과실로 볼까요, 저희?
중대한 현저한 과실보다는
예, 중과실로. 예.
그러면은 팔 대 이 나오네요.
예. 네.
팔 대 이 정도.
막, 그럼 이 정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못 받아들이죠. 아니, 나는 먼저 갖고 뒤에서 그냥 갖다 박았는데 어떻게 박아요, 그거를.
예, 그럼, 예, 어, 네. 그러면 피디님이 잘못됐어요? 책이 잘못됐어요?
<laughs> 이거는 말 그대로 참고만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맞아요.
네.
제가 그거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여기 쭉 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보험사는 보통 우회전하는 차량은 진행하는 차량에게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회전하는 차량이 가해 차량이다.
라고 보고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번 사고 이미 우회전을 완료한 상태에서 진행하는데 뒤에서 오토바이가 추돌한 사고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거는 우회전 대 직진 사고로 봐서는 안 되고 진행하는 차량, 뒤에서 다른 차량이 추돌한 사고로 봐야 됩니다.
아, 진행하는 차량과 후행 차량에서 물어봐야 되는 거네요.
네, 이 사고를 뭐 우회전 대 직진 사고로 본다면 보셨잖아요. 아무리 눌러도 백 대 영이 안 나와요.
음.
잘못된 거죠. 어떻게 보면. 영상 보고 판단해야 되는 거고 책자 보고 판단하면 안 되죠.
저거는 말 그대로 참고.
네, 참고하세요. 예, 영상이 있으면 영상이 일 차적인 기준이 되고 없다면 이제 할 수 없죠. 그때는 영상 없다 그러면 <laughs> 보험사 책자대로 판단하는 거 따르셔야 돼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블랙박스는 무조건 하라.
네.
이게 광주 나쁜 여성님이 보내주신 건데 보복운전이 맞냐고 물어보신 거죠?
야, 보고 이제 알려면 아까 말했는데 삼십 분 봐야 되는데 어떡하죠?
아니, 저, 저 보고 왔어요.
<laughs> 아, 보고 왔어요. 예, 보죠. 예.
전방부터 보시죠. 전방부터 보시죠.
네. 음, 전방, 아, 후방도 있나 보죠.
한참 가야 될걸요?
음,
좀 더 가야 돼요.
사고 관여자 차가 뒤에 있나 보죠.
자, 여기서 이제 제보자님이 우회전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어, 약간 뒤 따라오던 차가 이걸로 또 화가 나셨나? 삼 일 전에 있었던 우리 홀리쌤님, 네, 홀리째님. 아, 이거,
여기서 보시면은 이 차가 갑자기 멈춰요.
이거 아까 그 차 아니에요? 아까 보던 차 같은데.
이렇게 가시고 좀 서행 운전하는 것 같아요. 그 후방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앞에서 보면 여기서 우회전을 하는데
우회전 했죠. 예.
우회전하는데 뒤에서 여기서 나타나요. 여기서 이 차로에서 온다.
아, 자기, 에, 자기 진로 방해한다고?
아, 이렇게 네. 이거 어떻게 뭐 보복운전 맞나요?
아, 일단 먼저 보복운전. 사소한 시비거리가 있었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우회전할 때는 우측 가장자리를 우회전해야 되는데 이 차로로 우회전하니까 뒷차에게 어떤 약간의 불편함과 교통방해를 준 건 있겠죠. 이건 사소한 시비거리로 볼 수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돼요?
예, 그 다음에 사소한 시비거리가 다, 다 보복운전이 되는 건 아니죠.
네.
예, 이제 근데 상대 차량이 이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제보자 차량 앞으로 도는 건 맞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행위가 있어야 되거든요. 폭행, 뭐 손괴, 협박, 상해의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번 차 앞으로 들어와서 갑자기 뭐 급정지하고 이렇게 해서 뭐 제보자님에게 공포심을 느끼게 했다든가, 아니면 다치게 했다든가, 차량을 파손시켰다든가, 아니면 폭행의 정도에 이르는 유형력을 행사했다든가 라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이 부분 애매하네요. 제가 봤을 때 이게 협박으로 보기에는 공포심을 느꼈다라고 보기 힘들고, 오히려 불만, 불만을 표시하는 항의성 운전 태도로 보인다라고 볼 여지도 많아 보여요. 그럼 이제 묻겠죠. 보복운전을 신고하면 왜 그랬냐라고 경찰관님 물을 거예요. 그랬을 때, 아, 나 저 사람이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항의하려고 세우려고 그랬다라고 한다면 보복운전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스러울 땐 피고이고 판단하니까 보복운전 안 될 가능성이 좀 더 많아 보여요. 요것만 가지고 판단했을 때. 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보복운전 되고 안 되고 떠나가지고 신고하면 조사받아야 되니까 뭐 해도 된다라는 취지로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유, 그럼 뭐 우회전 다음 일, 이 차로 가시면 된다는 말씀이시라고 하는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회전 다음 일, 이, 일, 이 차로 바로 진입은 된다. 그건 아니죠. 예, 그 일 차로 이 차 바로 진입은 안 되죠. 우회전하고 난 데는 가장, 가장 가장자리 차로에서 가장 가장자리 차로로 우회전해야 되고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차로 변경하기 전부터 삼십 미터 전부터 방향지시를 켜야 돼요. 아까 제가 이야기 드린 사소한 시비거리를 제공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음. 아유, 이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좀 더 준비 잘해가지고 알찬 방송 되도록 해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저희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